안녕하세요 저는 리자튜브의 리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삑TV의 강삑입니다.
오늘은 강삑님과 함께 베이블레이드 대결을 해볼 건데요.
반갑습니다.
강삑님, 누가 이길 것 같나요?
저도 모르죠.
아, 네, 당연한 말씀을. 아, 근데 저는 왠지 제가 이길 것 같거든요.
네.
제가 아무리 팔을 다쳤어도 평소에 연습을 워낙 많이 해가지고.
네, 진짜 팔을 다쳐 보이죠.
자, 강삑님 결투를 신청하겠습니다. 5점 내기하고 버스트 피니시는 2점, over finish 1점, spin finish 1점이고 무승부는 점수 없습니다.
네. 네.
아셨죠?
네.
자, 빨리 합시다. 준비해주세요.
네.
3, 2, 1, go!
오, 슛!
아, 이거 런처 잘못했다.
오, 뭐예요? 뭐야?
아, 안 돼. 스핀 피니시로 1대 0으로 제가 졌어요. 하지만 저에겐 두 번째 판이 남아있어요.
네. 아, Q&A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끝나면.
네.
자, 다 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Ready? 3, 2, 1, go! 아, 나 너무 못 돌렸다. 하지만 벽에 박으면서 강삑님의 베이는 점점 회전력을 잃고 있죠. 아, 빨리 박아서 흡수를 해야 되는데. 파군이란 원래 상대의 힘을 흡수하는 베이거든요. 와, 동시에 끝났어. 또 무승부.
오!
무승부, 무승부, 무승부. 잠시만요, 강삑님. 근데 저 런처는 확실히 신형 런처다 보니까 옛날 런처에 비해서는 저 장전 시간이 빠르네요. 3,
삐! 아, 죄송합니다.
잠깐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 런처 보이죠?
3, 2, 1, go!
그렇지! 제가 이길 거예요. 가자, 발키리! 그렇지, 그렇지!
안 되겠어요. 이거 런처 탓인 것 같아요. 런처 한 번만 빌릴게요.
네. 저는 이걸로 해볼게요. 이 피닉스 와인더의 검은 부분을 끼워보도록 할게요.
아, 이것 좀 꽂아주세요, 강빙님. 좌회전 모드로.
아, 그래요?
아, 제가
조립하는 방법도 가르쳐드릴게요. 이걸 꽂아주세요. 잠깐만요. 그렇지.
이 런처 이름이 뭔가요?
Y, 이거는 LR 런처.
아, LR 런처군요. 이거 좌회전 모드로 해주신 거 맞죠?
네, L이라고 써있잖아요. 보세요. L. 아, 잠깐만요. 자세히 안 봤어요.
L.
오, 조금 보였죠?
자, 맞읍시다. 3, 2, 1, 액션! 확실히 이거 런처가 좋구나.
나 다른 브금 틀고 싶은데?
아니, 이름이.
내가 중간에 끈다니까.
아, 그럼 다음 영상에 이 부분, 아, 다음 영상은 다른.
네, 저작권 없는 건가요?
네. 제가 한 바퀴 더 돈 것 같지 않아요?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럼 1대 0, 아, 1대 1이죠.
한 판에는 제가 진 것 같네요. 이번엔 다이너마이트 벨리알.
오, 베리알이 썼던 그 팽이. 3, 2, 1, 액션! 아, 근데 저는 그 베리알이 쓴 그 팽이, 저는 그 베이블레이드 영상을 잘 안 보거든요. 그래서 마트에서 볼 때 그 발키리 진화형인 줄 알았어요.
네. 네, 선투TV 얼굴 잘생겼죠?
저 리자튜브인데요. 어? 아, 그거 하느라 이거 누가 이겼는지 못 봤어요.
아, 아니, 리자tube. 아, 뭐, 제 생각엔 무슨.
아, 죄송합니다, 구독자님들.
죄송합니다.
삐. 아, 뭐 어쩔 수 없죠. 지금 1대1이죠?
네. 그 다음엔 저는, 아, 이거 완전 무시무시하게 생겼죠. 이름을 자세히 몰라요.
3, 2, 1, 액션! 와, over finish!
아, 여기 튕겨나간 거 보이시죠?
2대1로 2대1입니다. 다음 경기.
아, 아깝네요.
저는 파브니를 진짜 개인적으로 엄청 좋아해요. 발키리도 좋아하긴 하는데 어쨌든 상대의 힘을 흡수할 수 있다니 얼마나 멋있어요, 솔직히. 인정?
네.
인정.
저도 이번에도
아, 그 over finish 당한 그 베이죠?
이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 2, 1, 액션!
이거 디펜스 형님인데,
가자, 힘을 흡수해, 파브니!
파분을 엄청 안정감 있죠? 라고 말하는 순간 이러면
무승부!
강삑님이 한 바퀴 더 돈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무승부예요, 무승부.
아, 그래요?
네, 카메라에 봤어요.
그럼 현재 2대1이고요. 아, 저 베이 좀 잠깐 바꿀게요.
저 이번에는 이 녀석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번에는 강삑님이 아까 썼던 그 베이입니다.
아, 루시퍼? 이름이 루시퍼입니다. 제품을 찾아봤어요. 가볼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 조립하고 있어요. 얘가 우회전 베이라. 강삑님, 이거 우회전 모드는 어떻게 하는 건지 조립 좀 해주세요.
알았어요. 일단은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우회전 모드는 뭐가 달라지는 게 있나요?
없어요. 그냥 나사만 없을 뿐이에요.
아.
여기 나사 없고 여기 여 부분에 가도록 꽂고요. 다시 잠깁니다. 그러면 완성이죠.
와, 대박! 강삑님 잘 만드신다.
<laughs>
얼른 합시다. 자, 2대1이죠. 3, 2, 1, 가보시죠!
좋았어.
아, 이 베이 너무 약한 것 같아요. 스핀 피니시로 2대2. 자, 저 베이 좀 고르고 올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좋았어! 너로 정했다!
어떤 거요?
저는 베리얼이 썼던 이 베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데인저러스 베리어요?
네.
저 이번에도 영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저 이거 꽂고 있어가지고.
중간에 하면 안 되지.
아, 네. 중픽님이 지금 와서 방해하고 있거든요? 방해하지 말아주실래요?
아, 여기 준빅님 있어요.
완전 나쁘게 방해하고 있어요.
아이, 이런 말 하지 마세요.
뭐래?
저희 소중한 동생인데.
빨리 배틀합시다. 3, 2, 1, 가라!
가라!
역시 속도가 빠르군요.
나이스! 스피 피니시로 3대 2.
아, 스태미너 빵점이네요. 아,
저 강삑님, 저는 베이블레이드를 잘 모르는데 좀 강력한 베이 하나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이걸로 하면 돼요.
저한테 강력한 베이 하나만 추천해 주세요, 강삑님.
저는 이 프로미넌스 피닉스에 이 디스크를 꽂아서 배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 베이 하나만 추천해 주시라고요. 아, 이게 제 베이예요? 이거 우회전이에요? 좌회전이에요?
우회전이요.
아, 와, 멋있다.
와, 오버드라이브 발동했어요. 와.
빨리 붙읍시다.
중간에 끼어들면 안 돼. 안 돼.
자, 합시다. 3! 아, 민욱이 형, 아니, 강삑님 아직 준비 안 되셨군요. 3, 2, 1, go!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는 다시 해드릴게요. 이거 실수로 하는 거니까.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희 뽑고 있어가지고. 자, 3, 2, 1, go.
2. 오!
으아!
<laughs>
저기요, 센 팽이라면서요.
아, 방어력 엄청 높은데 버스트가 났어요. 아, 제대로 꽂지를 않았어요.
어쨌든 버스트 피니시로 4대 3입니다.
제가요? 제가 4조.
네, 안 되겠어요. 저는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이 파브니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몇 점 내기인가요?
네, 5점이요.
잠깐.
아까 전에 설명을 하긴 했는데.
5점이요?
자, 다시 좌회전 모드로 해서.
아, 예.
자, 합시다, 강백님.
네.
잠깐만요.
여러분들 좀 오래 걸리죠? 기다리는 동안 저랑 게임해요.
아, 저 데인저러스 한번 더 가볼게요.
가위바위보에서 제가 이기면은 좋아요 눌러주시고, 만약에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겼다면 댓글에 써주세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구독자님 댓글에 달아주세요. 3, 2, 1, go! 슛! 바브니 가자!
벨리알!
바브니 버텨야 돼!
가자, 벨리알! 무승부!
아, 무승부.
내가 심판하면 안 돼?
아이, 준핑님이 심판한다고 하네요. 아, 심판 해드릴게요.
아, 배틀판 만지지 마세요. 영상 찍고 있잖아요.
아이, 심판한다고 하네요.
아니, 왜 자꾸 배틀판을 움직이세요? 자, 3, 3, 2, 1, go!
레디 세트!
슛! Over finish 시켜버려!
버스트 시켜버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무승부!
아, 무승부. 아니, 아, 중띵님, 브금을 끄면 없잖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다시 가볼까요?
아니, 그럼 브금 잘 안 들려.
Ready.
잠깐만요. 왼쪽이.
Ready set!
3, 2, 1, go! 슛! 지지 않아, 파브니!
벨리알! 벨리알! 무승부!
이번에 바꿔서 해보실래요, 베이?
네. 전 손으로 돌릴게요.
아, 네. 와, 열받네. 손으로 돌린대요. 도대체 저를 얼마나 만만히 봤으면.
선우형은 베이 초보입니다.
이렇게 돌릴게요.
잠시만요. 자, 우회전으로. Overdrive 시스템. 빨리 합시다, 강빙님.
전 프로미넌스 피닉스로 갑니다.
네. 아, 손으로 안 돌리시고요?
손을 돌리면 아닌 것 같아서요.
<laughs> 질 것 같죠? 저의 강력한 베이에.
다음화 시켜줄게, 다음화. 기다려. 그래, 하지마. 그래요, 강빙님 빨리 준비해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네.
3, 2, 1!
버스트 시켜주세요, 제발요.
안돼, 중심이 무너진다.
그렇지!
아! 그래서 몇 대 몇이죠? 이제?
5대 3입니다.
아, 5대 3으로 안타깝게 제가 졌네요.
그러면 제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는 거죠.
네.
<laughs>
아, 리자튜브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그럼 안녕!
안녕.